할렐루야.
아멘.
오늘 주일 저녁 예배를 통해 여호와 하나님께 은혜와 사랑과 복을 받을 생명의 말씀은 시편 78편 1절에서 9절 말씀을 통해 비밀한 말이라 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예수님의 귀한 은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 1절에서 3절 말씀에 내 백성이여 내 교훈을 들으며 내 입의 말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내가 입을 열고 비유를 베풀어서 옛 비밀한 말을 발표하리니 이는 우리가 들은 바요 아는 바요 우리 열조가 우리에게 전한 바라 라는 말씀을 하고 있으며 시편 64편 2절 말씀에 주는 나를 숨기사 행악자의 비밀한 꾀에서와 죄악을 짓는 자의 요란에서 벗어나게 하소서라는 말씀을 합니다.
아멘. 아멘.
예레미야 33장 3절 말씀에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라는 말씀을 하고 있으며 예레미야 49장 10절 말씀에 대저 내가 에서로 적신이 되게 하여 그 비밀한 곳들이 드러나게 하였나니 그가 그 몸을 숨길 수 없을 것이라.
아멘.
그 자손과 형제와 이웃이 멸망하였은즉 그가 없어졌느니라 라는 말씀을 하고 있으며 고린도전서 2장 7절 말씀에 오직 비밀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말하는 것이니 곧 감추었던 것인데 하나님이 우리의 영광을 위하사 만세 전에 미리 정하신 것이라 라는 말씀을 합니다.
아멘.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생명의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 형통하고 평강의 복을 받아 누리시길 살아계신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